포천시 새마을회는 지난 6월 26일 시청 대강당에서 2013년 홀몸노인 돌봄사업 봉사자 교육을 개최했습니다. 홀몸노인 돌봄사업은 65세 이상 독거노인과 지역사정이 밝은 새마을 부녀회원이 1대1 자매 결연을 맺고 수시로 결혼 노인의 가정을 방문하고 안부전화로 근황을 확인하는 등 가족 같은 역할을 하는 사업입니다. 만약 결혼 노인의 건강이 악화되거나 정서불안 등 변화가 생기면 전문기관에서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연계하는 부분이 포인트입니다.
같은데 우리 식구들은 교육 안 받아도 되는데 오늘 국회 이렇게 받는다고 그러니까 왜 교육을 받는가 했는데 오늘 하여튼 오늘 좋은 강사님들이 오셔서 좋은 말씀 많이 해주세요. 네, 잘 듣고 순서대로 따라주시면 되고요. 오늘 날씨도 아쉬우셨죠? 네. 좋은데도 이렇게 여기 오니까 굉장히 시원합니다. 저는 우리 식구들만 보면 그냥 좋아서 아주 시원합니다. 여름이니까 부지런히 하시고요. 복들 많이 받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이번 직무교육은 사업 세부 내용 설명과 대상자와의 상담 기법, 노인 자살 예방에 관한 주제로 진행됐습니다. 포천 노인복지센터 신재수 소장이 결혼 대상 어르신에 대한 정서 지원에 필요한 대화 기술이라는 주제의 강연을, 노인자살예방센터의 변혜영 사회복지사가 자원봉사 및 노인자살 예방 관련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경기도에서 그 욕구 조사를 많이 이제 강화시킨다고 합니다. 경기도복지팀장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최미진 팀장님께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이런 실태 조사 및 욕구 조사를 통해서 앞으로 어르신들, 독거 어르신들을 위한 많은 제도와 서비스가 만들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참고로 저는 이제 독거 어르신들을 2007년도부터 포천시 어르신 관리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그 독거 어르신들 문제를 예방하기 위해서 저희는 생산적 복지로 가자. 그래서 저희가 시장형으로 해서 김도 상품화 시켰고요. 이렇게 회오리 감자라고 맛있는 튀김용 감자가 있습니다. 이런 것도 저희는 만들어서 어르신들 일자리 창출로 지금 현재 하고 있습니다. 이쪽에 혹시